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네스트 합성목재라는 회사입니다. 예, 만나뵙게 반갑고요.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네스트 합성목재는 국내에서 제일 열심히 많이 팔고 있는 회사고요. 보시면 알겠지만 데크, 야외용 데크에 못자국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클립형 시공을 한 사례로서 어, 제가 좀 이렇게 많이 기존의 방부목 같은 경우에는 필수 자국이 많이 보여서 보기에도 안 좋고 하자 나는 확률이 높았는데 이런 클립형 모델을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열서너 가지의 다양한 모델들이 있습니다. 색상도 다양하게 있고요. 그래서 가장 저렴한 모델부터 가장 고급 모델까지, 가장 저렴한 거는 해배당 약 사만 원이 안 되고요. 가장 고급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만 이천 원 정도의 가격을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좋은 합성목재 고르시는 방법은 시험 성적서에 있는 숫자를 비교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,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들어보시는 거예요. 저희 뭐 이 무게를 제가 <laughs> 드릴 수 없는데 비중이 일 점 삼 정도 나오고요. 물에 가라앉죠. 당연히 무거우니까요. 물에 뜨는 합성목재 사시면 안 됩니다. 옆에 단면을 보시면 단면도, 단면을 보시면은 매우 촘촘하죠. 구멍 같은 게 안 보입니다. 이런 합성목재가 좋은 겁니다. 표면에 보시면은 여기 어떤 뭐, 뭐 이렇게 어설픔 같은 모습이 없잖아요. 견고한 제품. 어떤 고객들은 이게 돌 아니냐고 하시는데 돌 들어있지 않고요. 목분이 한 육십에 피브이씨 성분이 사십 퍼센트 있어서 오일 스텐을 바르지 않아도 썩지 않는, 기존의 방부목보다 두세 배 이상 수명이 길고 유지관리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제품입니다. 이상 네스트 합성목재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